오늘 십일월 칠일이고요. 여기는 익산입니다. 여기가 한 한 달 조금 더 됐나요? 그때쯤에 여기가 조금 어, 병도 오고 뿌리가 약했었어요. 그래서 제가 좀 처방을 했죠. 어, 이제 한번 와보는 건데 어, 한번 보시죠. 얼마나 좋은지. 잎도 이렇게 넓고, 잎도 넓고 잎도 두껍고 색깔도 진하죠. 새로 나오는 속잎들도 보시면 뭐 딱 기름 발라놓은 것 같지 않나요? 이렇게 반질반질하죠. 뭐 그냥 색깔이 이렇게. 아, 너무나 아, 초세도 좋고 아주 정말 어, 보기 좋은 그런 딸기밭입니다. 잡아보면 얼마나 단단하고 좋은지 몰라요. 너무 좋습니다. 잠깐 동안 조금 막 병이 돌면서 약간 문제가 있어서 한번 제가 잠깐 와서 이렇게 처방을 했던 농장인데 잘 회복이 돼서 이렇게 농사를 잘 지니까 저도 참 보기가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